손꼽놀이 2탄 젤네일 마법을 만나보세요. 더블 반사 오로라 자석젤의 발색 리뷰를 통해 신비로운 매력을 경험하세요. 5위입니다. 위드샨 네일오일펜 세트. 지금 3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큐티클과 네일을 위한 비타 에너지 케어로 건강하고 아름다운 손톱을 가꿔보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완벽한 네일 케어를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손쉽게 완성하는 네일아트. 귀여운 카피바라 디자인 젤네일 스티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1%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예쁜 손톱을 완성해보세요. 3위입니다. 지금 바로 젤네일의 세계로 유키 48W 79 젤네일 B세트로 21가지 아름다운 컬러를 만나보세요. 3% 할인된 47,530원에 득템할 기회. 완벽한 네일 세트로 자신감을 높여보세요. 2위입니다. 깜찍한 동물 디자인의 니퍼캡 6종 세트. 브라운 컬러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네일 관리에 필요한 니퍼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귀여움까지 더하세요. 18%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반짝이는 오로라 빛으로 손끝의 마법을 손꼽놀이 젤네일로 셀프 네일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21% 할인가로 15,600원에 만나보세요.